어제 영화관 가서 있었던 썰입니다. 어제 영화관에 가서 뽑기를 했었는데요. 무려 8,000원인가 7,000원을 썼는데 제가 두 번이나 집게를 펼친 거예요. 근데 집게가 펼치긴 펼쳐졌는데 키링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<coughs> 담당자님한테 물어봤는데 담당자님이 이게 고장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돈도 다시 돌려받았고, 그리고 잠시만요. 이 토끼 인형도 받았어요. 귀여운 것 같고 안 귀여운 것 같기도 해요. 이게 그 조그만 인형이었는데 어쩌면 그것보다 좋은 걸지도? 이게 완전 귀여운 거였는데 이거는 귀여운 것 같기도 좀 애매한 인형이라서 좋은 건가 모르겠어요. 크기가 커서 좋긴 좋은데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영화 시간이 다 돼서 영화를 보고 다시 받았던 거예요. 왜냐면 제가 그때 이야기를 나누다가 영화 볼 시간이 다 돼서 그때 가서 지금 그 담당자님이 그 끝까지 여기 있을 거라고 말하시는 거예요. 아니 그래서 제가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 담당자님이 없더라고요. 근데 아빠는 그냥 가자고 말했어요. 근데 엄마랑 저는 다시 불러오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불러오게 했는데 그래서 그때 이 인형을 받게 됐어요. 노른자. 노른자. <laughs> 안녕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라고요. 빨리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관리자님. 영상 조회수 좀 높여주세요. 그럼 안녕.